혹시 모르니까 계묘생분들은 복권 한 장을 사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이십육 년 병오년은 말띠해입니다. 천간에는 강렬한 태양 같은 불의 기운인 병화와 지지에서도 역동적인 불의 기운인 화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행 중 화의 영향력이 가장 강해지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천간과 지지가 음양은 다르지만 화의 에너지를 적토마처럼 질주하는 추진력으로 삼아서 불길이 번져나가듯이 에너지를 밖으로 분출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병오년은 모든 환경들이 급격하게 바뀌고 또 역동적인 변화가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재박 사주작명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토끼띠의 전반적인 운세와 출생연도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끼띠의 지지 묘목은 음의 기운을 가진 목의 오행입니다. 토끼의 물상은 약한 동물이지만 뛰어난 순발력과 활동성으로 새로운 환경에서도 적응 능력이 매우 강합니다. 마찬가지로 토끼띠인 분들은 겉보기엔 순수하게 보여도 어떤 조직에서든 잘 적응하는 친화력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강한 침투력이 큰 장점입니다. 사교적인 성질을 기본적으로 가졌기 때문에 이동운도 좋습니다. 이십육 년의 토끼띠 분들은 병오년에 화의 기운과 합을 이루면서 자신의 에너지를 더욱 크게 발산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에너지의 소모가 크면은 그만큼 심신이 지칠 수밖에는 없는데요. 이십육 년 한 해 동안 건강관리에 틈틈이 신경을 써야 후회할 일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병오년의 토끼띠는 삼재의 두 번째 해인 눌삼재에 들어와 있습니다. 사고수보다도 컨디션 악화로 인한 신경성 질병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애정운과 사업운이 아무리 좋아도 자신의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귀하게 찾아온 즐거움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재물과 돈이 넉넉해도 결국 자신의 몸은 하나뿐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구십구 년생 토끼띠의 병오년 운세입니다. 학업 중이시거나 사회 초년생인 기묘생분들께 미리 기쁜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육 년 한 해는 자신의 재능과 아이디어로 만들고 준비한 모든 것들이 타인의 큰 주목을 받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는 그림과 조각 같은 작품이나 공예품처럼 자신의 재능으로 직접 만드는 것도 있겠지만 기업의 프로젝트나 연구 논문, 작문이나 유튜브 영상처럼 정신적인 노동을 통해서 만드는 것들도 해당이 됩니다. 병오년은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풍부해지는 해인 만큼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믿고 도전하시면 그 결과물들이 타인의 관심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그동안의 노력들이 인정을 받고 자신의 위치가 확고해지는 병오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병오년의 기묘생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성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애정운과 연애운이 좋기 때문에 자신이 소망하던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자주 들어오겠습니다. 이상적인 만남과 교제를 꿈꿔왔던 분들에게는 큰 희소식입니다. 하지만 쉽게 만난 인연은 쉽게 헤어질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실망감이 크셨다면 혹시 자신의 잘못은 없었을까 하고 되돌아보는 역지사지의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친구들과도 즐거운 청춘을 보낼 수 있는 때이지만 자신의 말과 행동을 조심해서 혹시라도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십 년지기 친구도 하나의 사소한 오해로 굳건한 우정에 금이 갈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년 한 해는 넘치는 에너지로 달려나가시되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서 안정적인 궤도를 벗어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팔십칠 년생 토끼띠입니다. 정묘생분들은 병오년에 주변 사람들의 응원과 관심으로 마음이 든든하겠습니다. 직장 동료들에게 인정받고 가까운 사람들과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즐겁겠습니다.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으로 답답하고 잘 풀리지 않던 일들이 친인척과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조력으로 쉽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조금 내성적인 분이라도 이십육 년 한 해는 사람을 만나는 즐거움이 커질 것입니다. 부부관계도 연초에는 다툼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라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마찰이 있더라도 감정적으로 다투는 것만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백년해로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됩니다. 병오년에 조심할 것은 사람을 너무 속단해서 선입견을 가지거나 혹은 반대로 너무 쉽게 믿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타인의 단점만 보게 되면 자신에게 귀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놓칠 수도 있고, 또 너무 친절한 사람의 태도에 넘어가면은 크게 후회할 큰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재물을 모으는 것도 좋지만은 돈을 굴리는 방법을 모르고 함부로 움직인다면은 오히려 충동적인 지출이나 투자 손실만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칠 년생 분들은 사람이든 투자든 좋은 것을 가려낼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오 년생 토끼띠입니다. 을묘생 분들은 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만 병오년의 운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병오년은 자신의 감각이 예민해지고 영감도 풍부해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여러 사람들과 함께 협력을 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혼자서 일을 하거나 일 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연구, 기계 설비와 관리, 방송 및 예체능과 디자인 광고 계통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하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예민해지면은 여러 가지 일에서 오해가 많아지고 또 눈앞의 일을 있는 그대로 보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잠을 설치는 일이 많고 식욕의 저하로 소화기 질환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운이 들어왔어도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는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 한 해는 자신이 보다 유연하게 융통성을 가지고 사람들과 사물을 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떤 대상을 보는 관점을 조금만 바꾸어도 모든 일들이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정에서는 자신의 주장을 한마디 더 하기보다는 배우자의 말을 한마디 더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보는 절대로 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이든 일이든 무조건 자신에게 맞출 것이 아니라 자신보다는 내 말도 옳다고 하면서 상대와 원만하게 일을 풀어나가는 것이 병오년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래야 성공과 재물운을 모두 다 챙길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육십삼 년생의 병오년 운세입니다. 계묘생분들은 원래 큰 재물운이 들어왔습니다. 개인 사업자분들이나 각종 투자에 참여하신 분들은 병오년이 행운의 한 해가 되겠습니다. 물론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계묘생분들은 복권 한 장을 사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사회활동 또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은퇴를 계획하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신을 찾는 곳과 자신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이 원래는 많아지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 현역이구나 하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이라면 소일거리나 취미로 시작한 일에서 우연찮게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이 움직이는 만큼 재물이 들어올 운세이고 부동산의 매매와 임대운도 좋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문서에서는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병오년 한 해는 부족함이 없는 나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신체적인 연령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병오년 한 해는 여러모로 많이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정신적인 컨디션 조절은 필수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생기면 빨리 해소해야 합니다. 불편한 감정을 계속 붙들고 있는 것은 작은 불씨가 크게 옮겨 붙는 것과 같아서 제때에 끄지 않으면 단시간에 화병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병오년은 모든 일을 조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만큼 행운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나날이 즐겁고 행복한 병오년이 될 것입니다. 병오년에 토끼띠 분들의 성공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